안녕하세요. 지열냉난방 썬히트맨 김정배 이사입니다. 오늘 나온 현장은 양평 성덕리 현장, 이제 저 마을에서 이렇게 좀 골목을 타고 올라와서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오는 현장입니다. 요 성덕리 현장은 신축 현장인데 지금 이게 이렇게 개발하고 있는 마을의 이제 가장 끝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건축주님은 지금 지하수 요거를 쓰신다고 150m를 파셔가지고 하나를 파놓으셨는데, 저게 지금 그 물량이 하루에 1톤 정도 나와가지고 저 천공해 놓은 거 150m 판 거를 저희가 그 지열용으로 쓰고 저 밑 옆에다가 하나 덮어서 저거 쓰고 요거 하나 덮어서 300m를 확보할 예정이고, 건물은 요렇게 들어오고요. 요렇게 들어오고 정면이 이쪽으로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지열 전기는 저 한 450m부터 3상이 끊겨 있더라고요. 지금 단상 저 변압기 있고 이렇게 해서 단상으로 들어오는데, 이쪽에다가 전신주 세워서 그 단상 그 변압기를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난방을 베이스로 하고, 건축주님께서는 냉방도 혹시 필요하다면은 그냥 찬물, 그러니까 여름에 한 20도 정도로 해가지고 바닥으로 냉방도 복사 냉방도 쓰실 계획을 갖고 계세요. 지열 에어컨도 나중에 필요하시면 스탠드로 놓으실 계획이고, 여기 한 필지, 두 필지, 세 필지가 이제 건축주님 땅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정부 보조사업, 지자체 보조금 받고 하는데, 여기 총 공사 비용 양평은 2,500만 원이고, 정부에서 1,205만 원을 무상으로 25년도 지원해줬고, 그럼 본인 부담금이 1,295만 원인데 양평에서 307만 원을 지원해줬습니다. 그래서 그거까지 다 받게 되면 대략 한 990만 원 정도가 본인 부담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번 현장 끝나고 서종면 쪽으로 와서 다시 신축 그 예정지 답사하고 고객님하고 통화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 26일 오늘 현장 첫 번째 방문 현장 끝내고 두 번째 방문 현장으로 가겠습니다.